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동문서답 했지요. 엉뚱한 대답하는 거. 이번에는 중국 제나라에 아주 예쁜 여인이 있었대요. 그런데 혼기가 차서 시집을 가야 되는데 동쪽 마을과 서쪽 마을의 총각 두 명이 같은 비슷한 시기에 청혼을 했어요. 근데 동쪽 집 총각은 못생겼는데 부자고 서쪽 집 총각은 잘생겼는데 가난했어요. 근데 아버지하고 엄마가 서로 반대 의견을 내놨어. 아버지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 동쪽 집으로 가라. 엄마는 아니다. 맨날 못생긴 사람을 어떻게 보고 사니 하면서 서쪽 집으로 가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여인이 딸이 하는 얘기가 부잣집 동쪽 집에 가서는 낮에 같이 살고 먹고 그 다음에 밤에는 서쪽 집 남자한테 가서 잠을 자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게 근데 가당키나 한가요? 불가능한 일이죠. <laughs> 이 얘기는 동쪽 집에 가서 밥 먹고 서쪽 집에 가서 잠잔다. 이것은 결국 정처 없이 떠도는, 목적지 없이 정처 없이 떠도는 것을 동가식 서가숙이라고 해요. 근데 옛날에 제가 중3짜리 아이들이, 우리 아이들이 어렸을 적에는 제가 과외를 하고 오전에만 강의를 가고 그랬는데 수업을 하게 됐는데 중3짜리 남자 여자 5명이 뺑 둘러 앉아서 공부를 하다가 이 이야기가 나오니까 5명 모두 예쁘고 가난한 집 사람을 선택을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돈은 내가 벌겠다. 그런데 7살밖에 안 된 우리 아들이 누워서 다리를 벽에다 대고 있더니 나는 동쪽 집 여자랑 결혼할 거야. 부잣집 동쪽 집 여자랑 결혼해서 얼굴 성형수술 시킬 거야. 그리고 부자로 살 거야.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참 웃은 적이 있었는데 동가식 서가숙은 정처 없이 목적지 없이 여기저기 떠도는 것을 동가식 서가숙이라고 해요. 그리고 지동지서도 마찬가지로 동쪽으로 가고 서쪽으로 가고 이리저리 갈팡질팡 하는 것을 지동지서라고 해요.
그 다음에 지금 누가 손님이 왔는데 빨리 끝낼게요. 쉬운 거니까. 일구이언, 한 입으로 두 말한다. 예를 들어서 얘야, 네가 이번에 3급을 붙으면 엄마가 핸드폰을 사주겠다 약속을 하셨어요. 정말 열심히 해갖고 3급을 정말로 붙었다. 그랬더니 엄마는 이 아이가 절대로 못 붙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약속을 했는데 아닌 것 같아. 그래서 너 중학교 갈 때 엄마가 비싼 거 핸드폰 제일 좋은 거로 사줄게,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이 엄마 일구이언하지 마세요. 왜 한 입으로 두 말씀 하십니까? 사주신다고 했잖아요. 한 입으로 두 말하기 없기예요. 일구이언은 한 입으로 두 말한다는 얘기는 약속을 어기고 하는 말을 한 입으로 두 말한다고 하는 거예요. 먼저 번 약속을 안 지키고 딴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엄마가 그래, 유구무언이다. 엄마가 입은 있지만 변명할 말이 없다. 알았다. 약속 지키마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동문서답은 동쪽 물음에 서쪽을 대답하는 엉뚱한 대답. 동가식 서가숙은 동쪽 집에서 밥 먹고 서쪽 집에서 잠잔다. 목적지 없이 여기저기 떠도는 것이고, 지동지서도 마찬가지로 동쪽으로 가고 서쪽으로 가고 갈팡질팡하는 것을 지동지서라고 해요. 일구이언은 한 입으로 두 말을 한다 해서 약속을 안 지키고 먼저 번에 했던 말을 약속 안 지키고 딴 말로 번복하는 것을 일구이언이라고 해요. 유구무언은 변명할 말이 없는 거야. 입은 있지만 변명할 말이 없다 해서 유구무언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 <laughs> 끝!